내란종식특별법. 어, 지금 우리 시대정신이 우리 이재명 정부에다 요구하는 것 중에 첫 번째 우선하는 것은 내란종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내란종식 특별법을 냈는데 내용들이 굉장히 칭찬을 많이 받았어요. 특히 매불쇼 나갔더니 우리 체육 진행자가 엄청나게 박수, 물개 박수를 쳐주셨는데, 근데 그 내용들 보시면 그거 제 아이디어가 아니에요. 내란을 겪어가면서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얘기들이 쭉 있었죠. 첫 번째는 뭐냐면 내란 수괴와 내란의 주요 종사자들한테는 사면복권을 없게 해달라. 우리가 전두환을 사면했는데 죽을 때까지 사실은 뉘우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민주주의 대한민국을 해치는 내란에 대해서는 절대 사면복권하지 않아야 된다. 그 국민들이 의견 주셨던 건데 그걸 첫 번째로 넣었어요. 지금 내란 특검이 진행되고는 있지만 상당한 시간이 지나면서 상당히 많은 증거들이 아마 없어졌을 거예요. 그래서 용기 있게 그 내용들을 고백하거나 자백하거나 인정하는 사람들한테는 과감한 사실은 감형을 줘야 된다는 의견이 있었죠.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검사들을 못 믿으니까 특검을 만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지귀연과 조희대를 경험하고 나니까 판사들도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특별재판부를 만들자, 이런 얘기도 같이 들어갔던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내란 종식을 위해서 다시는 대한민국에 내란이 일어나지 못하게끔 만드는 제도화하는 법인데요. 어떤 사람들은 위헌이네 뭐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위헌이 아닌 것으로 우리는 판단하고 있고요. 또 특별재판부라고 얘기하고 있는 내란 전담재판부도 위헌이 아니다라고 하는 의견도 대통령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것 같고, 많은 학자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란종식특별법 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의 서명이 있었는데요. 반드시 관철해서 빠른 시간 내에 다시는 내란이 일어나지 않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